현대차 소형 CUV 추가 계획 라인업 대폭 확장. 현대차가 크로스오버 라인업을 새롭게 구성할 계획이어서 주목된다. 해외 자동차 전문 매체 오토모티브 뉴스는 19일 현지 시간 데이브 주코브스키, 데이브 저차우스키 현대차 미국 법인 사장의 2016 LA 오토쇼 인터뷰를 인용. 현대차는 크로스오버 라인업을 새롭게 단장하고 이종의 소형 크로스오버를 추가한다고 전했다. 현대차는 최근 세단에서 크로스오버로 변화하고 있는 소비자 선호도를 적극 만족시키기 위해 CUV 라인업을 확장하고 세분화한다는 계획이다. 주코브스키 사장은 신형 모델은 현대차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며 단순히 새로운 모델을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현대차 CUV 모델들의 포지션을 더욱 공고히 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다. 현대차는 B세그먼트 소형 CUV를 내년에 출시할 계획이며 이어 A세그먼트에 속하는 크로스오버를 추가한다. 현대차는 또 현재 운행되고 있는 모델들을 새롭게 단장할 예정이다. 산타페, 국내명 맥스크루즈는 8인승 크로스오버로 산타페 스포츠, 국내명 산타페는 사이즈를 키우고 지프와 유사한 이미지의 강인한 외관을 연출할 계획이다. 투싼의 경우 크기는 커질 전망이나 기존 디자인 대부분을 유지할 것으로 보인다. 이와 함께 주코브스키 사장은 현대차는 미국 모델명도 새롭게 변경할 예정이라며 산타페와 산타페 스포츠는 모델명이 유사해 소비자가 혼란을 느끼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모델명 변경은 오는 2017년과 2020년 사이에 진행될 계획이다.